중국이 캄보디아에 군사기지를 건설하려 하다가 서방에 의해 발각되면서 캄보디아 중국 군사기지가 무산될 뿐 아니라 한국군 해외 군사기지 건설 가능성까지 예측되면서 동남아시아의 지정학적 변동에 거대한 파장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캄보디아는 인구 1672만 명에 불과한 작은 나라입니다만 엄청난 유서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태국과 베트남 사이에 끼어 있는 캄보디아는 현재 왕정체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국가의 정식 명칭도 캄보디아 왕국으로 태국의 입헌군주체제와 유사한 상황입니다. 인구 7천만 명의 태국, 인구 1억을 곧 앞둔 베트남 사이의 캄보디아는 인구가 워낙 적을 뿐 아니라 자체적인 소득 수준 역시 적어 주 수입원을 캄보디아의 랜드마크인 앙코르와트의 관광 수익을 주 수입원으로 먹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손쉽게 외세에 의한 내정 개입뿐 아니라 국가의 이권이 주변 강대국에 의해 찬탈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빚어지곤 합니다. 다행히 동남아시아를 마치 하나의 국가처럼 연대시키는 아세안 연합에 캄보디아가 가입한 이후로부터는 어느 정도 지정학적 안정성을 찾기 시작했으나 최근 미얀마의 군부 쿠데타 사태로 아세안이라는 조직이 송두리째 흔들리면서 그 사이를 중국이 비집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2021년 미얀마 군부에 대한 무기금수 결의안이 유엔 총회에서 국가별로 찬반 투표를 했었는데 대부분의 나라들이 찬성표를 던졌으나 아세안 중에서도 캄보디아, 라오스, 태국은 중국과 같이 기권표를 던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태국은 그나마 미국과 조약동맹 관계로서의 국제적 포지션이 있고 또 베트남의 경우에도 당초 반대표 혹은 기권표를 던지려 했으나 베트남 경제에 상당 영향력을 쥐고 있는 한국의 설득을 통해 베트남만큼은 찬성표를 던졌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건을 두고 아세안의 분열이 중국 측의 공작에 의해 벌어졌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중국은 라오스, 캄보디아를 거쳐 타이만까지 이어지는 출구를 확보하여 아세안의 분열을 촉진할 지정학적 우위를 점할 계획을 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현재 중국과 남중국해의 영토 갈등으로 분쟁 관계인데 만약 라오스와 캄보디아를 중국 편으로 끌어들이면 베트남을 뒤통수를 때릴 수 있고 또 태국을 포섭하여 말라카 해협을 거칠 필요가 없는 태국 크라운하를 건설하여 중국, 라오스, 캄보디아, 크라운하, 인도양으로 이어지는 출구 전략을 새롭게 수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정말 중국이 인구 1600만 명의 캄보디아에 결국 군사기지를 짓기로 한 것이 들통났습니다. 미국 워싱턴 포스트는 최근 캄보디아의 끝에 위치한 해안 지역인 레암 지역에 군사기지를 갖추고 중국군이 주둔할 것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 캄보디아 레암 기지는 아프리카 지부티 기지에 이어 중국이 보유하게 될 두 번째 해외 기지이며 이 기지를 통해서 미국과 최근 긴밀한 군사동맹을 형성하려 하는 태국을 견제하고 또 한국을 통해 친서방의 국가로 돌아서려는 베트남을 뒤에서 군사적으로 견제하려는 목적을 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캄보디아는 1600만 명, 라오스는 720만 명 수준의 중국으로 따지면 하나의 도시만도 못한 인구 규모에 하나의 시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국가 GDP 경제 규모는 중국으로서는 매우 쉽게 군사기지를 지을 수 있도록 포섭이 용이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중국은 기존의 동해안밖에 보유하고 있지 못하던 나라였으나 캄보디아의 군사기지 확보를 통해서 타이만을 접해서 타이만이 중국의 남해처럼 돼버리는 충격적인 지정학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국의 군사기지가 발견되고 언론에 알려지기 시작한 것은 비교적 최근의 일입니다. 올 6월 달에 새로운 기지가 착공을 할 것을 알아낸 상황으로 서방 측 특히 미국에서는 강력하게 경고의 메시지를 내고 있습니다. 2010년대 이후로 중국의 캄보디아에 대한 영향력이 강화되기 시작하면서 미국은 캄보디아에 대한 무기 금수 조치를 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자칫 캄보디아를 중국이 무장시켜 미국의 오랜 동맹국인 태국을 위협하거나 미국의 중국을 대체할 새로운 제조업 공급망 기지로 떠오르고 있는 베트남을 뒤에서 공격하게 된다면 세계 공급망의 차질이 일어날 것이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현재 캄보디아의 정치체제는 입헌군주제 국가로서 의원 내각이 존재하는 의회국가이지만 의원들 100%가 인민당, 즉 공산주의 이념을 갖고 있는 정치인들이 장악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캄보디아 경제에서는 미국 달러화 사용 비중이 매우 높아 경제 의존이 높을 뿐 아니라 미국 측에서 전 야당 대표와 관련된 탄압 등에 대한 정치적 압박에 나서면서 캄보디아의 외교에 새로운 국면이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를 중국 편이 아닌 서방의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서는 당근이 현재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미국은 인도태평양 프레임워크를 가동하며 아세안이 중국의 영향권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선 한미일, 호주, 뉴질랜드, 싱가포르 같은 선진국이 우선 참여하고 동남아에서는 태국, 필리핀, 그리고 베트남의 참여도 유력한 상황입니다. 베트남이 주목되는 이유는 베트남은 원래 공산권의 어느 정도 친중국가였으나 도이머이 개방 이후 미국과 서방, 특히 한국의 기업 투자를 통한 소위 돈맛을 알고 난 이후로부터는 국제사회에서 매우 조심스러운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엔 총회에서 표결된 미얀마 무기금수 찬반 표결에서 베트남이 기존의 반대 입장, 즉 군부 쿠데타 세력을 지지하던 입장에서 손바닥을 뒤집어 찬성의 입장, 서방의 입장으로 표를 행사한 것입니다. 캄보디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캄보디아에도 베트남과 같이 공장 유치 등 서방 측 산업시설이 캄보디아의 유치가 이뤄지게 된다면 캄보디아는 더 이상 중국의 입장의 편에 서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 베트남은 꾸준한 임금 상승으로 한국 기업들과 서방 기업들의 또 다른 국가로 이전을 물색 중인데, 만약 캄보디아가 친서방의 입장으로 돌아서게 된다면 베트남에서 캄보디아로의 산업시설 이전을 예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군대입니다. 일각에서는 캄보디아의 한국의 해외 군사기지 설치를 중국 군사기지를 대신해서 지어야 한다는 언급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미 캄보디아에서는 한국제 소총을 보급해 사용하고 있고 특수부대 훈련에 있어서도 한국군 출신 교관을 통해 훈련을 받아 캄보디아군과 한국군과는 수십 년의 우호 교류 역사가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 캄보디아가 중국군을 내쫓게 된다면 그 대안으로 한국군의 군사기지 건설이 이뤄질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명분으로는 캄보디아군의 현대화 그리고 평화유지의 목적이 있을 것입니다. 한국은 현재 항공모함 건설 사업에 나서고 있습니다. 사실상 대양해군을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항공모함이 있으려면 해외 기항지가 필요한데 영국이나 미국은 이미 해외 영토나 해외 미군 기지가 많아 쉽게 자국 해군 항모전단의 전지구적 활동에 나설 수 있었습니다. 한국 역시 항공모함을 해외로 파견할 경우 만약 캄보디아 타이만에 한국의 군사기지가 건설될 경우 한국의 항공모함이 타이만까지 이동하여 작전훈련을 진행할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최근 들어 남중국해에서의 해상 분쟁이 심각해지면서 현재 중국은 남중국해를 자국의 내해처럼 선포를 하여 이곳을 통과하는 선박들은 자국의 허가를 받아야 하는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베트남, 필리핀, 말레이시아, 브루나이, 대만까지 남중국해 문제에 개입하기 시작하면서 전문가들은 현재 제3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면 분명히 남중국해 해역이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많은 무역선들이 남중국해를 통과하기 때문에 이러한 무력 충돌 상황이 빚어지게 될 경우 한국 선박 보호를 위해 해군 파견이 필수적입니다. 만약 캄보디아의 해군기지가 마련된다면 갈수록 긴장감이 높아지는 남중국해 해역 일대의 평화적 무드가 만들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캄보디아가 이렇게 기존의 친중국적 노선을 버리고 친서방의 편으로 돌아서고 무엇보다 한국군이나 서방국의 군사기지를 중국 군사기지 대신 유치를 하게 될 경우 캄보디아는 공급망 다변화의 혜택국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수많은 공장들이 캄보디아로 들어가 경제를 부흥시킬 것이고 인구가 2천만 명이 되지 않는 특성상 빠른 속도로 부유한 국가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동남아시아의 지정학적 가치가 높아짐에 따라서 한국의 역할이 부상하고 있습니다. 과연 중국이 건설 중인 캄보디아 군사기지를 대신해 한국군의 기지가 들어설 수 있을까요? 국토전략TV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